아이고, 날씨 좋네.
좋아해? 비 안 오고 그러면 야, 날씨가 도와주네. 와, 해떴다 지금. 됐어. 갑시다. 갑시다. 자,
아이고, 아차.
비그시 있습니다.
와,
오,
죽이네.
자, 보자. 보자, 보자.
이야,
이게 에메랄드 호수 아닙니까? 에메랄드 호수.
어, 진짜 에메랄드. 아,
와, 색깔 어떻게 이렇지?
그러니까.
와,
장난 아니죠?
어, 장난 아니다.
이야, 저 봐봐. 야,
이야, 이거 어떡하지?
예?
오, 엄청 예쁘네.
이야, 어, 어디서부터 봐야 되나, 이거? 어디서부터 봐야지 모르겠다, 이거.
와,
와, 칼라가 막 예술이다, 이제. 진짜 요 국립공원의 완전 대표적인 호수입니다. 에메랄드.
에메랄드.
예. 오억 년 전에 그런 화석들이 수면 밑에서 많이 발견된대요.
아, 이거를.
예.
밴프랑은 또 다른데?
어, 느낌이 완전 달라.
어,
와, 어메이징이다, 어메이징. 어떻습니까, 형님? 색깔이 마음에 들어요?
어, 아주
와,
내 마음 같은 색이야.
와, 야, 뭐였나?
뿌옇지? <laughs> 아, 너무 이뻐, 색깔이.
와, 칼라 와 예술이네.
오, 어쩜 이렇지?
아름답다, 아름다워.
카누 타고 싶다.
그거.
예.
아,
노 안 젓고 가는 대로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냥 가만히.